짜잔! 힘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안 나와요. 티셔츠. 음. 이거 친구 생일 선물로 사줄 거예요.
네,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그 촬영.
일광욕 하는 비둘기입니다. 안녕. 어.
야, 그런 거 너무 차이가 나.
음.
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
짜잔. 이거 샀어요, 결국. 대박. 짠.
짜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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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종이를 잡아 당겨. 얘는 옛날부터 갖고 싶어. 짠! 짜잔! 이거 남녀 공용 사이즈를 엑스스몰로 샀어요.
아, 이거. 짠! 학교 후리스를 샀어요. 이거 그렇게 작은 것 같진 않아요. 이거랑 이거는 제가 쓴 책이에요. 이 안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답니다. 십일 쪽에 여기에 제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졸업장. 더블 메이저를 해서 두 장, 두 개를 받았어요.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샀지 오늘? 아, 오늘 이거. 이거는 이거. 짜잔! 그리고 이거 짜잔! 이게 이거는 안에 돔페리옹이 들어간 젤리입니다. 자, 응. 응. 짠. 음.
응. 짜잔. 파우치. 음. 짜잔. 이렇게 노란색.
응. 나 이거 안 했는데. 여튼. 짜잔.